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무거운 짐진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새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넉넉히 믿음으로 승리하며 사는 귀한 드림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유대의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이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녀에게는 합당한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살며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하나님의 성품 풍성함을 합법적으로 우리는 권세를 가지고 누리며 주님을 통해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죄 사함 받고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정말 끝없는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데, 우리에게, 우리 안에 주님께서 오셔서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주님과 함께 날마다 하나님을 닮아가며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최고의 기쁨이요 감사의 제목, 또 우리가 추구하고 바라봐야 할 신앙생활의 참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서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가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곧 자녀의 관심, 자녀에게도 목적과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누군가를 필요로 한다라는 거예요. 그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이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또 해결하기 원하시는 이 우주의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이 사명을 가지고 이 사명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영적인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탄의 배역입니다. 인간의 타락입니다. 사탄은 스스로 교만하여 하나님의 위치에 오르고자 배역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심판을 당했고 또 멸망의 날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또 인간은 이 뱀, 사탄에게 속아서 함께 그 위치를 잃어버리고 하나님과의 사랑, 하나님과의 생명의 관계를 깨트린 이 타락이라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탄의 배역과 인간의 타락이라는 이 문제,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이것을 해결할 길을 여시고 이 길을 통해서 사람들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이루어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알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영적인 문제, 사탄의 배역과 인간의 타락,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해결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 지파의 사자입니다. 사자는 무엇입니까? 바로 배역한 사탄을 패배시킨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완전히 예수님께 멸망을 당했습니다. 뱀 사탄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하였지만 예수님은 뱀의 머리, 사탄의 머리를 밟으셔서 사탄을 완전히 멸하시고 끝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 지파의 사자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는 어린 양입니다. 타락한 우리 인류 사람의 죄를 없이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대 지파의 사자요 어린 양으로서 하나님께서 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께서 해결하고자 했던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신 것입니다. 사탄의 배역과 인간의 타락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세상을 심판하실 자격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세상을 심판, 누가 심판합니까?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이 땅을 심판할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편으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나도 누군가를 판단하거나 심판할 수 없음을 분명히 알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속으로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이미 심판했고 많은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믿는 자들로 또 믿지 않는 자들로 모든 사람들로 통해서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일을 하도록 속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도록 우리를 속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유일하게 세상을 심판하실, 심판하실 자격을 가지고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유다 지파의 사자, 하나님의 어린 양, 그분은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또 이 땅을 심판하실 자격을 가진 계시, 자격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도 이 땅의 통치자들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 땅의 통치자 사람은 다 육신, 죄, 정욕, 이 세상의 가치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땅에 합당한 통치자가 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 또 모든 나라들, 장소를 초월해서 이 땅에 우리의 마음에 합당한 통치자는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셔서 이 땅을 통치하실 그 날을, 이 땅을 다스리시고 결국 이 땅을 심판하실 주님의 왕으로서의 통치하시는 날을 기다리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리더도, 어떠한 이 다스리는 사람도 합당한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아멘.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 주님과 함께 살며 주님께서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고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그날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준비하고 깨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결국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나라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하여 다스릴 것이고, 또 주님과 함께 사는 저와 여러분, 또 깨어 이기는 자들은 그분과 함께 공동 왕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기는 자들이 되기 위해서 소망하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다른 것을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다른 것을 위해서 분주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주님과 함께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그날을 준비하며 그날을 위해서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해 믿음으로 소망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우리의 믿음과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다른 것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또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공동 왕으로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실 주님을 소망하며 준비하며 기대하는 그러한 믿음의 하루, 귀한 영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실 때 주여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와 간구, 기도의 제목, 응답을 바라보며 응답을 선포하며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세 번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주 예수, 하나님
주 예수여, 주님의 사랑과 은혜, 주의 사랑과 은혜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가운데 주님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영혼과 우리 모든 가정, 우리 상황 가운데 역사하여 성령 하나님의 감동적인 역사가 주시옵소서.
모든 믿음의 기도와 간구 제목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 예수여,
성령의 성령 하나님 감동적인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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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사랑과 은혜 감사합니다.
주여, 기도와 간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와 간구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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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뜻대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주여 주의 의지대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드림교회 드림 가족들 날마다 주님과 함께 한 영되어 연합된 성령 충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음으로 응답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주여, 믿음으로 응답을 선포하며 기도하며 모든 믿음의 기도와 간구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주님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과 함께 이기는 자가 되어 왕노릇하는 그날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도 매 순간 승리하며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이 시간 통하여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여 주님께 상달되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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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여, 우리가 함부로 주의 자리에 올라 누군가를 판단
오.